안녕하세요 여러분, 은방울자매예요. 저희가 이번에는 가성비가 아주 좋은 예쁜 아우터가 많은 그런 브랜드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라퍼지스토어라는 브랜드예요. 들어가 보시면 라퍼지스토어라는 남성복이 있고 라퍼지포우먼이라고 해서 별도로 여성복 라인이 따로 나와 있거든요. 제가 이번에 입어본 아우터들은 주로 라퍼지포우먼 제품을 입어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은방울 자매가 준비한 겨울 아우터 룩북 같이 한번 보실게요. 제일 먼저 입어본 아우터는요, 울리치 트렌치 맥코트거든요. 딱 보시면 아시겠죠? 롱한 기장감의 롱 코트예요. 싱글 여밈으로 돼 있고요. 제 무릎보다 아래 기장이더라고요. 저렇게 베이지빛이 도는 Oatmeal 컬러를 입었거든요. 어때요? 핏이 너무 예쁘죠? 가장 기본으로 두고 입기 좋은 디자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전체적으로 약간 베이지 느낌이 돌게 안에 이너를 크림핏으로 같이 코디를 했는데요. 아마 여러분이 제일 겨울에 코디를 많이 하시는 그런 스타일이 아닐까 싶어요. 그 어두운 색 팬츠에 스웨터를 입고 안에 터들을 받쳐 입은 이런 거는 사실 되게 어려운 코디가 아니잖아요. 그쵸? 우리가 데일리로 많이 입는 그런 느낌으로 준비해 봤고요. 보시면 코트나 아우터는 정말 소매 핏이 되게 중요한데 이 맥코트는 소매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보시면 라글란 절개선으로 되어 있어서 안에 이너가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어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소매예요. 그리고 앞에 오픈 단작은 히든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단추를 다 여미셔도 겉에서는 버튼이 보이지 않는 깔끔한 디자인이에요. 보시면 저렇게 뚝 떨어지는 느낌으로 실루엣이 잘 보이시죠? 컬러가 일단 저런 멜란 연사된 느낌은 아무 옷에나 코디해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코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너도 라퍼지포우먼의 제품을 입었는데요. 케이블 스웨터거든요. 저 스웨터도 되게 크롭 기장으로 앞쪽에 케이블이 굉장히 예쁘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너로 받쳐 입을 아이템도 같이 있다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입은 아우터도 같은 코트예요. 근데 블랙 컬러를 입어봤거든요. 제가 블랙을 입을 때는 약간 좀 시크한 느낌을 좋아하다 보니까 저렇게 두 컬러로 black and white 코디를 한번 준비해 봤고요. 어때 좀 무심한데 뭔가 커리어 우먼 같은 느낌? <laughs> 안에는 굉장히 오버사이즈한 터틀넥을 제가 입었거든요. 근데 전혀 겉에서 보실 때 전혀 불편함이 없죠. 그 정도로 소매랑 암홀 부분이 편하네요, 여러분. 참고로 제가 입은 코트 사이즈는 X small 사이즈거든요. 여러분도 만약 구매를 하실 거라면 제가 입은 핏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X small 입었는데도 저 안에 헤비한 저 스웨터가 전혀 부담스럽지 않아요. 어깨선을 따라서 절개선이 있고요. 뒷라인도 굉장히 예뻐요, 여러분. 제가 뒤를 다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그리고 살짝 보였지만 탈부착 끈이 있어요, 제감으로. 그래서 허리를 조이고 싶으신 분들은 묶어서 입으셔도 되고, 저처럼 좀 무심하게 입고 싶으시다 하시면 풀어서 입으시면 돼요. 앞에 Oatmeal과 똑같이 히든 단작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블랙 코트 기본 사기가 되게 여러분 어렵잖아요. 10만원대 코트를 정말 이 정도라고? <laughs> 이렇게나 잘 만들었다고 하실 수 있어요. 저도 입어보면서 계속 아, 이거 진짜 정말 구매각이다 이런 말을 많이 했는데, 정말 사도 사도 뭔가 딱 마음에 드는 게 없는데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핏이며 기장감이 저한테 되게 딱 좋았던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입어본 아우터는요. 울리치 더블 블레이저 자켓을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X small을 입은 모습이고요. 사실 블레이저라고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충분히 하프코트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골라서 입어보겠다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워낙에 아우터가 강한 브랜드다 보니까 자켓도 굉장히 잘 나왔더라고요. 핏이 좋은 이유는 소재에서 오는 것 같긴 해요. 이 울리치라는 소재를 자체적으로 개발한 원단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되게 가격이 합리적으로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울 폴리가 섞여져 있는 소재인데요. 굉장히 터치가 부드럽고 이 느낌은 울 함량이 높다 보니까 울 백과 별 차이가 없어요, 여러분. 근데 터치가 까슬거림이 없어요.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예뻤던 게 저 버튼이 약간 사이드로 가 있잖아요. 그래서 안쪽에 히든이 하나 더 있는데 저렇게 비대칭 느낌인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카라는 기본 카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렇게 플랩 포켓이 있어요. 약간 탄탄한 소재다 보니까 주머니에 이렇게 손을 넣어도 늘어지거나 하지 않더라고요. 멜란 그레이 블레이저를 입었을 때는 저렇게 전체적으로 살짝 그레이한 느낌으로 입어봤어요. 안에다 그냥 기본 터들만 입은 모습인데 좀 무심하고 시크한 느낌이 있죠? 여러분한테도 저런 기본 코디는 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저런 게 또 무심한 맛이 있거든요. 여러분도 저런 룩으로 한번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 입은 자켓도 같은 블레이저거든요. 근데 이 멜란 그레이랑 또 다른 또 맛이 있죠. 얘는 좀 되게 소프트한 느낌이 있죠. 베이지 Oatmeal 컬러를 입었고요. 그래서 제가 이 룩을 입을 때는 이 아우터에는 전체적으로 조금 빈티지하면서 클래식한 느낌으로 입고 싶었어요. 아까랑 똑같이 사이드에 여밈이 있고요. 실제 기능이 있는 포켓이 있고 소매통이 넉넉해요, 여러분. 그래서 겨울에 안에 풀오버 같은 거 입으셔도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았어요. 제가 안에는 저렇게 패턴이 있는 니트 베스트랑 프릴이 있는 블라우스를 코디했고요. 같이 입은 팬츠는 스트레이트 커팅 데님 팬츠인데요. 정말 핏이 세상에나 너무 날씬해 보여요. 너무 예쁘죠? 그 다음은 울리치 미니멀 하프 맥코트를 입어봤습니다. 역시 울리치 소재를 사용했고 맥코트 디자인인데 하프 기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블랙은 아니고 굉장히 짙은 네이비 컬러를 입어봤거든요. 좀 약간 어딘가 알 수 없이 귀엽지 않아요, 코트가? <laughs> 보자마자 약간 학생 같은 느낌으로 입고 싶다. 클래식하고 뭔가 대학생 같은 느낌? 안쪽에는 약간 연한 블루 컬러의 케이블 스웨터랑 프릴 카라가 있는 블라우스를 레이어드해서 입었고요. 같이 입은 스웨터랑 팬츠가 전부 다 라퍼지 제품이고요. 밑에 입은 코드로이 팬츠 크림 컬러는 스트레이트 핏이에요. 라퍼지가 팬츠 핏이 되게 좋다는 생각을 했어요. 코드로이 팬츠를 입고 날씬해 보이기 쉽지 않거든요.
여기서 칼라가 좀 잘 보이네요. 어깨가 역시 새틴이 아니라서 그런지 되게 동그란 라인으로 떨어지거든요. 그게 되게 귀여워요, 여러분. 전체적으로는 A라인 실루엣으로 떨어져요. 그래서 조금 귀여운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어요. 저렇게 4개는 저렇게 다 여미면 비조 장식이 있어요. 아시죠? 저거의 기능은? 추울 때 저거 하면 굉장히 따뜻하답니다, 여러분. 바람막이가 되어서. 다 여미면 저렇게 버튼이 노출되는 디자인이고요. 또 그건 그거대로 또 귀엽죠. 저도 되게 하프코트를 오랜만에 입었는데 또 하프코트 입으니까 조금 캐주얼한 느낌이 있어서 좋았고요. 보이시죠? 안에 케이블 스웨터가 연한 블루 컬러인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밑에는 크림 컬러 코듀로이 팬츠. 약간 블루랑 네이비의 뭔가 정석 같은 코디긴 한데 되게 뭔가 학생 같으면서 클래식하고 그런 느낌으로 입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하프코트가. 자, 이제는 패딩을 보여드릴 건데 덕다운 빅 후드 패딩이에요. 프리미엄 덕다운 충전재를 사용했고 생활방수 기능도 있고요. 후드는 탈부착, 필 파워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제가 받아보고 되게 깜짝 놀란 게. 근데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여러분. 밑에는 제가 가진 데님 팬츠랑 같이 코디를 해봤고요. 이 덕다운은요, 자세히 보시면 약간 립 조직이에요. 약간 그리드 모양의 체크 무늬가 있는 표면에서 느껴지는 그런 거고 체크 무늬가 보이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면 그 소재감도 되게 귀엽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디테일, 스냅이 히든으로 되어 있다는 거. <laughs> 저는 그런 거에 좀 약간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인데 저렇게 플랩도 스냅이 없으면요, 눌러주는 느낌이 없기 때문에 되게 봉실봉실하게 동그랗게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되게 귀엽더라고요. 후드가 좀 거대하다 나는 그러신 분들은 탈부착이 가능하니까 떼서 그냥 스탠드 카라 느낌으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기장은 중간 힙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긴 기장의 다운은 아니에요. 근데 뭔가 컬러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베이직한 느낌으로 보여드리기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베이지 컬러를 입어봤고요. 화면에 제가 보여드리려고 립 조직을 열심히 찍어봤는데 보이시나요? 작은 사각형 모양이 있답니다. 이게 필파워도 좋고 생활방수도 되고 뭔가 기능성이 굉장히 많은, 그렇지만 또 디자인을 놓치지 않은 그런 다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덕다운 reversible puffer 패딩을 입어봤어요. 이것도 역시 필파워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얘의 장점은 무엇이냐? 양면이에요, 여러분. 근데 이 오렌지 컬러가 너무 예쁘죠? 저는 이 컬러가 진짜 너무 홀딱 반했어요. <laughs> 좀 더 고급스럽게 표현해드리고 싶은데 굉장히 컬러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보시면 이 품명에서 puffer라고 적혀있는 것만큼 굉장히 이렇게 되게 크롭하고 숏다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입었던 다운 중에는 가장 짧은 디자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허리 바로 밑이거든요. 굉장히 짧죠? 이게 볼륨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올라가는 느낌이 있어요, 여러분. 안쪽은 전 보이시는 약간 크림 베이지 컬러, 겉에는 저런 오렌지 컬러인데 이게 오렌지라고 딱 말씀드릴 수 없어요. 되게 오묘한 예쁜 핑크빛 도는 오렌지. <laughs> 역시 히든 스냅으로 되어 있고요. 지퍼가 있어요. 진짜 따뜻하더라고요. 굉장히 더웠습니다. 되게 귀엽죠? 이 puffer의 맛은 짧은 데 있는데 확실히 크롭한 기장과 스트레이트한 핏의 데님을 입으니까 사람이 굉장히 길어 보이더라고요. 안에 입은 니트도 제가 같이 라퍼지 제품을 입었는데 부클레 라운드 니트예요. 이 니트는 조금 더 케이블 니트에 비해서 기장이 조금 더 있는데 제가 넣어서 입은 모습이고요. 살짝은 루즈한 느낌이에요. 자, reversible 입었을 땐 이런 느낌. 이 컬러도 너무 예쁘죠? 안쪽에 저렇게 배색이 보이니까 너무 예쁘더라는 은방울 자매의 생각입니다. <laughs> 포켓은 앞 뒷면의 디자인이 달라서 좀 반전 매력이 있는 puffer 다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크림 쪽은 저렇게 아웃 포켓이 달려있고 배색이 있다 보니까 안쪽에서 이렇게 딱 오픈해서 해보면 저렇게 컬러가 보이는 또 그런 디자인 포인트가 있습니다. 정말 이 가격에 너무 괜찮지 않나요? 자, 그 다음은 덕다운 밴딩 미드 패딩을 입었어요. 제가 입었던 다운 중에는 가장 좀 여성스럽고 약간 우아한 느낌의 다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블랙이랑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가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저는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을 입고 싶어서 골라서 입어봤고요. 허리에 밴딩이 있는 다운이 다른 브랜드 게 하나 있는데 생각보다 여러분 여기저기 입기 되게 좋아요. 이러면 밑에 스커트를 입어도 괜찮거든요. 여러분이 뭔가 조금 여성스러운 다운에 대한 고민이 있으셨다 그러면 이 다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밴딩이 들어가 있어서 실제로 허리가 이렇게 쭉쭉 늘어나요. 너무 귀엽죠? 전체적으로 잠그면 허리가 잘록한 그런 실루엣을 보일 수 있습니다. 저렇게 스탠드 카라 디테일이고요. 전체적으로 크리미한 느낌으로 입어봤거든요. 크림에 데님 팬츠, 배기 핏을 입고 밑에도 라이트한 그레이 칼라 부츠 앵클을 같이 신었어요. 다운을 입으면서 여성스러운 코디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이 다운의 디자인 포인트는 소매에도 있어요. 소매에 저렇게 얕게 두 개의 턱이 있는데 약간 전체적으로 약간 동그랗게 떨어지는 소매 실루엣을 나타낼 수 있고요. 안쪽에는 제가 케이블 니트 앞에도 입어봤던 라퍼지 제품을 같이 입어봤습니다. 보이시죠? 전체적인 룩은 뭔가 여성스럽게 마무리했다는 거 너무 예쁘죠? 자, 마지막은 저희가 따끈따끈한 신상 덕다운 미니멀 블루종 패딩을 입어봤습니다. 이 아우터는 발열 안감도 사용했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뭔가 더 따뜻한 느낌? <laughs> 그리고 참고로 좀 TMI로 말씀드리면 이 다운은 정말 마지막에 아직 출시가 되지 않은 신상 한정판이라고 하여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딱 받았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이 다운 참 괜찮다. 그리고 알고 보면 이 제품은 라퍼지포우먼 아니고 그 라퍼지스토어 제품이에요. 그래서 남녀 공용 유니섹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입은 거는 S 사이즈를 입었어요. 근데 남성 S 사이즈가 여성한테 저렇게 맞는다는 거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살짝 소매가 긴 거 말고는 사실 손색이 없어요. <laughs> 제 옷 중에 사실 남자 옷도 꽤 많거든요. 친구들끼리 서로 남자 옷을 입어보면 잘 어울린다 하며. <laughs> 그리고 이 다운은 제가 요즘에 항상 그 항공 점퍼를 입고 싶다고 몇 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그 항공 점퍼의 다운 버전이어서 딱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 bomber 자켓의 느낌? 그래서 제가 이 다운을 보자마자 마음에 들었나 봐요.
저렇게 카라는 그냥 저처럼 접어서 입어도 되고 펴서 스탠드처럼 입으셔도 돼요. 밑단은 안쪽에 스트링이 있어서 조이면 저렇게 저처럼 동그랗게 떨어지고, 근데 저렇게 미니스커트에 저렇게 청키솔 부츠랑 신으니까 좀 뭔가 라이더 느낌도 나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뭔가 시크한 느낌이어서 좋았어요. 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요번에 저희 은방울 자매가 준비한 겨울 아우터 코디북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요. 겨울은 확실히 아우터에 따라서 또 되게 느낌이 달라지니까 여러분이 아우터 관련된 컨텐츠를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 퀄리티에 이 가격이면 정말 제가 볼 때 너무 훌륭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분도 관심 있으셨으면 한 번씩 들어가 보셔서 구경하시고 저희 은방울 자매 컨텐츠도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